반갑습니다. 사랑하는 부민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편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즐거운 수요성경 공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신경을 쓰셔서 화면을 보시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깊이 알아 온전한 믿음 앞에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벌써 수요성경 공부 시간이 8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하신 분들도 있고 조금 중간에 나태해진 분도 있을 터인데, 여러분 이게 유튜브에 계속 있으니까 인천 부민교회를 치면 나오니까 여러분 꼭 시간이 지나더라도 다시 복습해도 되고요. 한 번만 듣고 이해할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고 또 못 들은 거 있으면 중간에 다시 듣기 해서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거 들으셔서 하나님 말씀의 뼈대를 잘 세우기를 저는 여러분의 담임 목사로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떤 바람이나 어떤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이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공유적 성격에 대해서, 비공유적 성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자존성, 영원성, 전지성, 전능성, 편재성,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거는 하나님만 가지시는 고유한 속성이다라고 배웠고, 오늘은 하나님과 인간이 공유하는 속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성품이죠. 이 땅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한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속성들입니다. 자, 첫 번째로 뭐냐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 공유적 속성 가운데 첫 번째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이 거룩이란 말이 영어로는 홀리라고 하는데 이 홀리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별됨 또는 다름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구별되고 다르다. 다른 것으로부터 다 구별되는 것, 다른 게 하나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피조물과 달리 초월적인 위엄을 가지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왜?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은 두 번째는 순결하시다라고 하는 순결, 순결의 의미가 있습니다. 순결하시다. 순결하고 의롭다. 하나님은 순결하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홀리, 거룩이란 말은 순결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성품은 거룩하시기에 언제나 올바른 방식으로 행하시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적 의와 외적 의가 있는데, 내적 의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이고요. 외적 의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거룩함에는 소극적 거룩이 있어요. 소극적 거룩과 적극적 거룩이 있습니다. 소극적 거룩함의 소극적 의미는 악으로부터의 분리, 악으로부터의 분리가 소극적입니다. 그러니까 구별되는 것은 악으로부터 구별된 존재라고 하는 건 소극적인 의미고, 적극적인 의미는 완벽한 순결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검은 것 가운데 하얀 것, 딱 구별되는 것, 그것은 특별하고 그리고 완벽한 거죠. 마치 그것부터 죄로부터 완벽히 구별된 존재 또는 죄로부터 완벽하게 순결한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성입니다. 레위기 11장 44절을 한번 보십시오. 레위기 11장 44절. 레위기 11장 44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은 거룩하다고, 그래서 우리에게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라고 하는 이 말에는 바로 악으로부터 떠나고 그리고 완벽한 하나님께, 완벽할 수는 없지만 순결한 삶을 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거룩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 때 우리 인간이 얼마나 죄된 존재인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거룩은 한마디로 말하면 뭘 깨닫게 하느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죄 없으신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면 아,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흰 하얀 순백한 그 하얀 것 가운데 검은 내 모습이 너무 잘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타락하고 죄 가운데 있는 존재임을 깊이 자각하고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놀라운 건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거룩은 우리로 하여금 죄가 무엇이고 죄인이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과 달리 구별되고 순결하고 의로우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여기서 이어서 이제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입니다. 하나님은 의롭다. 의로움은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 가운데 나타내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이 의로우심은 항상 의로움과 그리고 공의, 이 두 가지가 함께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의로우심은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나는, 거룩하심이 나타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의로운 것이 되고 하나님의 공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표현하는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거룩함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공의는 죄에 대한 미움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거룩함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공의는 죄에 대한 미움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공의라고 말할 때 이것은 의에 기초해서 정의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옳게 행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때, 어떤 행동을 하실 때 모든 것이 다 의로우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다시 말하면 아까 말한 대로 공의는 죄를 미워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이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올바름이 잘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불을 진노라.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3장 2절에 본질상 우리는 진노의 자녀라고, 진노의 자녀. 하나님은 죄를 보면 진노하십니다. 물론 길이 참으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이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공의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죄를 저지른 자에게 합당한 형벌을 내리시고 상을 줘야 할 사람에게 반드시 상을 베푸시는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의롭게 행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이 진노하시지만 진노를 미루시기도 하고 또 진노를 연기하시기도 하고 또 진노 대신에 길이 참으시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보시면 요한일서 1장 9절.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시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진노를 연기하시는 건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진노를 무르시고 그리고 미쁘시고, 미쁘시다는 말은 신실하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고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 의로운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 보시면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 사도 바울이 열심히 사명을 다한 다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의로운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에요. 지금 사도 바울이 열심히 한평생 복음을 전파하고 매를 맞고 고난당하면서도 주의 교회와 나라를 위해, 주의 교회와 하나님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애써서 이제 자신 있게 한평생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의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분이고 그 의로움을 칭찬하시는 분임을, 상 주시는 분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모두 다 받아야 합니다. 그 믿음의 그 의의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죄 가운데 살고 죄를 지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항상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면, 죄를 고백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용서받은 우리가 이제 내 자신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더하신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더해 주신다는 건 뭐예요? 다 알아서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기대하고 열심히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바울도 하나님의 의로운 분임을 알았고 또 하나님은 반드시 의로운 사람에게 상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또 사랑이 많으신 분이다. 우리가 뭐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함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실 뿐만 아니라 완전히 선하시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모든 피조물에게 관대하고 친절하게 다루도록 하는 하나님의 완전하심입니다. 이 선함은 곧 하나님의 사랑이시기도 하죠. 출애굽기 34장, 출애굽기 34장 지난 시간에도 읽긴 했는데 출애굽기 34장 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을 이렇게 나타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즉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자비롭고. 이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이 선하심과 사랑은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우리를 향한 긍휼하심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또 하나님이 선하심과 사랑의 표현은 인내와 오래 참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무한한 사랑으로 오래 참으시고 인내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까 의로움 할 때 맞지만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이 죄를 졌을 때 바로바로 심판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길이 인내하시고 기다리신다. 언제까지? 우리가 죄 가운데 돌아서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기다리신다. 왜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자, 로마서 2장 4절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4절에 보시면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용서하고 회개할 때까지, 죄를 회개할 때까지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것은 그 하나님이 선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인내는 우리가 회개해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마음이요 선한 마음이시기에 가능한 것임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고 사랑스러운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다. 하나님은 신실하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이 변하지 않아요. 우리는 사람을 사랑하다가도 나한테 잘못하면 미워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신실하시다는 것은 처음과 끝이 같다는 거예요. 항상 언제든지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약 성경에도 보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택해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걸 하지 않았죠. 자기들만 구원받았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마구간에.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는 그 예수님을 인간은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못 박으면서까지, 못 박힘 당하시면서까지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고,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알고 십자가의 은혜를 알면서 아, 내가 정말 큰 죄인이구나, 아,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라는 것을 깊이 자각하고 발견하게 됩니다. 우린 때로는 참지 못하고 분노해서 화를 내고 그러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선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어서 길이 참으시고 길이 인내하시고 길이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안 되니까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는 고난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선함입니다. 이거보다 더 어떻게 하나님의 선함과 사랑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놀라운 거예요. 우리를 이 우주를 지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 인간을, 피조물인 우리 인간을 지극히 사랑해 주셔서 우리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정말로 깊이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 비공유적 속성, 이거 잘 몰라도 돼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거 여러분 꼭 한 가지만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중요한 사실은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건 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할 때 우리가 다시 나누겠지만 근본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는가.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있을 것이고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의 생업 가운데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살면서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하나님의 공적 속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난 시간에 비공적 속성도 배웠지만 정말 중요한 건 저는요, 하나님이 이런 거룩하심과 의로우심과 선함과 사랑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나눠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에게 나눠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들보다 우리는 도리어 미워하고 죄 가운데 살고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고 쉽게 분노하고 미워하는 그런 마음, 우리의 마음이 이 시간에 버려지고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인 거룩하심, 정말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선함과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넘치기를, 또 그렇게 넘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되고요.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께 좀 더 가까이, 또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죄와 함께 살면, 검은 것과 함께 살면 검은 것이 묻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연탄 공장, 옛날에 요즘은 없지만 연탄 공장 가서 놀고 있으면 연탄을 안 묻힐래 안 묻힐 수가 없는 거죠. 다 와서 묻습니다. 그것에도 멀어지는 길은 그것을 떠나는 거죠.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 거룩하게 되고 구별된 삶, 그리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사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냐? 바로 연탄 공장을 떠나는 것입니다. 죄의 자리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죄의 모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 죄에서 벗어나 주님의 우리에게 나눠주신 거룩하심과 의로우심과 성과 사랑의 마음으로 새롭게 날마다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부족한 죄 가운데 사는 인간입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성도들 진정 주님 안에서 죄부터 멀어져 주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의 의로우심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님이 주신 선함과 사랑의 마음으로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날마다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의 마음 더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